기억하시나요? 이런 대사가 있습니다. 차라리 서서 죽어도 무릎 꿇고 살지 말라. 사람이라면 조금의 기백이라도 있어야 합니다. 목숨만을 아끼고 죽음을 두려워해서는 안 됩니다. 현실 속에도 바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소한 일은 물론이고 조금만 어려움을 만나도 죽고 싶고 살고 싶은 극단적인 선택을 합니다. 그들은 기백도 책임감도 잃어버린 것입니다. 남들이 얕보는 것도 당연하죠. 이 모든 것은 스스로 초래한 결과입니다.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아무도 불쌍한 사람을 진정으로 높이 보지 않으며 아무도 나약한 사람을 가련하게 여기지 않는다는 사실을. 우리는 언제나 단단히 버티고 서야 하며 허리를 곧게 펴고 앞을 바라봐야 합니다. 극복하기 어려운 난관에 부딪혀도 그 내면의 당당함과 자신감을 잃어서는 안 됩니다. 어려움은 늘 우리 곁에 있지만 인생이란 끊임없이 자신을 새롭게 하고 한 단계에서 다른 단계로 나아가는 과정입니다. 명심하세요. 가장 두려운 것은 어려움 그 자체가 아니라 그것을 이겨내려는 의지가 꺾이는 것입니다. 산을 만나면 길을 내고 강을 만나면 다리를 놓으며 쌓여있는 난관을 하나씩 헤쳐나가야 합니다. 그렇게 해야만 눈앞의 장벽을 넘어설 수 있습니다. 사회는 냉정하고 사람 마음은 복잡합니다. 당신의 성공을 진심으로 바라는 사람보다 당신이 넘어지기만을 기다리며 비웃는 사람이 더 많을지 모릅니다. 나는 누구에게도 잘못한 적이 없고 본분을 지키며 살았는데 왜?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그렇다고 해서 남들의 시기와 질투를 피할 수는 없습니다. 나는 묵묵히 내 꿈을 쫓고 내 일에 충실할 뿐인데라고 생각해도 그것이 반드시 인정으로 이어지지는 않습니다. 당신은 알지 못할 뿐 당신의 능력과 성실함이 누군가에게는 걸림돌이 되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당신처럼 고생을 마다하지 않고 노력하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당신이 뛰어나면 그 자체로 남들의 미움을 살 수 있습니다. 무엇인가를 이루려면 이런 소음에 연연해서는 안 됩니다. 만약 당신의 의지가 강하고 당신의 발걸음이 흔들리지 않는다면 남들의 수군거림과 험담은 당신을 흔들 수 없습니다. 당신이 바로 승자입니다. 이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체면을 과감히 벗어던질 줄 알아야 하고 망설이거나 주저하지 않아야 하며 겁내고 머뭇거려서는 안 됩니다. 물론 일을 할 때는 지혜와 전략이 필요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위해 남을 해쳐서는 안 됩니다. 진정한 성공은 남들이 마음으로 따르고 인정하는 데서 나오며 질투와 미움을 불러일으키는 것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인생의 경쟁은 한 줄기 기운을 다투는 것이며 결코 굴하지 않는 정신을 다투는 것입니다. 물론 함부로 강함을 내세우고 승부만을 고집하는 것은 좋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면 알게 모르게 많은 사람들을 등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때로는 큰 지혜는 어리석은 듯 보인다는 말처럼 속내는 분명하되 겉으로는 너무 드러내지 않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물론 스스로를 무능한 사람으로 보이게 해서도 안 됩니다. 이 사이의 균형을 잘 잡아야 합니다. 사람들이 저 사람은 확실히 일어서는 사람이구나라고 느끼게 해야 하죠. 이런 사람이 되려면 진짜 실력과 내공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마음만 있고 능력이 없다면 허울 좋은 껍데기도 세우기 어려울 것입니다. 사회는 무척이나 현실적입니다. 조금의 거짓도 용납하지 않으며 평범함을 쉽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살아가려면 당당하고 정정당당한 사람이 되십시오. 아니면 자기 자리에서 조용히 본분을 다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인생에서 스스로를 웃음거리로 만들지 마십시오. 누구도 쓸모없다고 여기지 않는 폐품이 되지 마십시오. 아무리 도와주려 해도 스스로 일어서지 않는 진흙 덩어리가 되지 마십시오. 비록 평생 평범하게 살며 세상을 뒤흔드는 일을 하지 못하더라도 스스로 후회하지 않는 마음만은 가지십시오. 자신의 양심에 부끄럽지 않고 할 수 있는 일에 최선을 다했다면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당신은 반드시 단단히 서야 합니다. 당신이 넘어지기만을 바라는 사람들은 항상 그곳에 있으니까요. 늑대의 법칙에 이런 현실적인 말이 있습니다. 내가 단단히 서 있으면 한 점의 명품이 되고, 내가 넘어지면 한 무더기의 진흙이 되며, 내가 포기하면 한편이 웃음거리가 되고, 내가 성공하면 한편이 전설이 된다. 그러니 말입니다. 세상의 온갖 풍상을 겪으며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다만 이 한 평생 고개 숙이지 않기 위해서일 뿐입니다.